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개발기 한국의 공업화 강의를 맡은 주익종입니다. 경제개발기 한국의 공업화 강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수출 증가와 수출 관련 공업의 발전입니다. 오늘 강의는 첫째로 공산품 수출의 증가에 관해 살펴보고, 둘째로 수출 관련 공업의 발전, 셋째로 국제분업체제로서 한미일 삼각무역체제의 성립, 마지막으로 수출주도 공업화에 대한 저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출의 급증부터 보겠습니다. 수출은 박정희 대통령 집권기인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십팔 년간 명목액 기준으로 사천백만 달러에서 백칠십오억 달러로 사백이십칠 배가 되었습니다. 연평균 사십 퍼센트의 경이적인 증가율이었고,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 없던 공산품의 수출이 속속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경까지 주력 품목은 섬유 의류와 합판 가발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섬유 의류 수출액은 팔십오 배로 커졌는데, 그 중에서도 의류 수출액은 육만 칠천 달러에서 이억 천삼백오십칠만 달러로 삼천이백 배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중 합판 수출액은 백이십만 달러에서 일억 이백만 달러로 팔십오 배가 되었으며, 천구백육십일 년 삼만 달러에 불과했던 가발 수출액은 천구백칠십 년 구천사백만 달러로 역시 삼천백 배 이상으로 급증했습니다. 삼천 배 이상 증가한 의류나 가발의 경우에서 보는 것처럼 천구백칠십 년경까지 수출 급증은 가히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과 같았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급증세를 이어갔지만 그 주력품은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섬유 의류가 삼억 사천백만 달러에서 사십이억 칠백만 달러로 열두 배가 되었습니다. 섬유는 열네 배로, 의류는 열한 배로 증가해 일 위 수출 품목의 자리를 지켰으나 사 점 사 배 증가한 합판은 팔 위로 떨어졌고 가발은 사십 퍼센트 넘게 수출 절대액이 감소해서 주요 수출품 그룹에서 탈락하였습니다. 그 대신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신발, 전기기기, 수송기기, 철강 제품 등이 주요 품목으로 등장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수출액 천칠백만 달러로서 수출 품목 중 칠 위였던 신발이 천구백칠십구 년 수출액 칠억 육천사백만 달러로 사 위에 올랐으며 또 전기기기, 수송기기, 철강 등이 주력 수출 품목으로 등장해서 천구백칠십구 년 전기기기는 수출 품목 중 이 위, 철강 제품이 삼 위, 선박이 오 위가 되었습니다. 섬유, 의류와 신발 등 경공업품이 일 위와 사 위 등 상위에 머물렀으나 중화학품이 이 위, 삼 위, 오 위를 새롭게 차지하는 경공업품에서 중화학품으로 수출 대체가 진행되었습니다. 수출 상품 구성은 천구백칠십 년경 섬유, 의류, 합판, 가발 이 세 품목이 전체 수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한 기형적인 것으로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말 중화공업품 비중이 커진 좀 더 다각화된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수출 급증의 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흔히 수출 증대의 요인으로서 정부의 수출 지원책을 지적합니다. 정부가 수출 인센티브를 대폭 강화하자 그에 끌려 수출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출 인센티브의 실제 크기를 계산해 보면 그것으로 수출 급증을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수출 인센티브의 실제 크기는 수출 실효 환율과 수입 실효 환율을 비교해 측정합니다.
수출의 실효 환율은 수출 달러 프리미엄에 저리 수출 금융 등 보조금을 더해서 수출업자가 일 달러어치의 수출로 실제로 받는 금액을 뜻하며, 수입 실효 환율은 관세를 포함해서 수입업자가 일 달러어치 수입 시 실제로 지불해야 하는 금액을 뜻합니다. 그런데 물가 상승을 고려한 각각의 실질치를 구해보면 우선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수출에 유리하게 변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표에서 보는 것처럼 천구백육십 년을 백으로 한 실질 실효 수출 환율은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팔십육으로 떨어져 수출에 불리해졌다가 천구백육십사 년의 환율 인상으로 구십오로 개선되었으나 각종 수출 지원책에도 불구하고 그 후 천구백칠십 년경까지 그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즉 천구백육십사 년 환율 개혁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에 비해 수출 유인이 강화는 되었으나 이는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악화된 수출 유인을 천구백육십 년 수준으로 되돌린 정도였습니다. 한편 실질 실효 수입 환율은 천구백육십 년의 백 수준에서 천구백육십사 년 백이십삼으로 높아졌고 그 후 역시 백삼십 전후 또는 백십 대 후반에서 변동했습니다. 이는 그만큼 수입이 불리해지고 수입 대체 활동의 유인이 강해졌음을 뜻합니다. 요컨대 천구백육십 년에 비해 실질 실효 수출 환율은 오 퍼센트로 다소 낮아졌고 실질 실효 수입 환율은 그보다 높은 비율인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이것은 수출은 크게 불리해지지 않았으나 수입 대체 활동, 내수를 위한 생산 활동의 유인이 좀 더 강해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중엽의 환율 등 제도 개혁으로 내수와 수출 간의 중립적인 무역기구가 창출된 것으로 본 경제학자 웨스트팔의 견해와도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이후 한국 정부의 수출 지원 정책으로 인해서 수출이 내수 지향 생산활동보다 훨씬 유리해졌기 때문에 수출이 급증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수출 유인은 약간 개선되었을 뿐이지만 기업이 수출을 대폭 늘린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즉, 수출 유인의 작은 개선에도 수출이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이후 한국의 수출이 왜 이렇게 폭발적 반응을 보였는가에 대해선 향후 더 진전된 논의가 필요합니다. 수출품의 내역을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대표 품목인 의류에 있어서는 몇몇 소수 품목이 중심을 이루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스웨터가 의류 전체의 삼분의 일을 차지했고 그 다음으로 와이셔츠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남자용 외의는 십 퍼센트가 안 되었고 각종 의류 부속품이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습니다. 의류 수출 업력이 얼마 되지 않은 봉제업자는 몇몇 하급품에 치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전형적인 수출 현장이란 여자 직공이 재봉틀로 박음질해서 아동복, 와이셔츠를 만들거나 편물기로 스웨터, 내의를 짜는 것이었습니다. 그중 스웨터 수출은 천구백육십사 년 오십육만 달러에서 천구백칠십 년 팔천사백삼십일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스웨터 수출선은 초기엔 스웨덴이었으나 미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직물용 실 및 직물의 경우 뚜렷한 주력 품목 없이 수많은 품목에 걸쳐 분산적인 수출이 이루어졌습니다. 화학섬유 공장이 막 건설 가동되는 때라 면직물과 면사의 수출이 가장 컸습니다. 한편 수출 단가는 매우 저렴하여 천구백칠십 년의 경우 스웨터 열두 장 한 묶음인 한 타스의 평균 수출 가격이 십이 점 영사 달러로서 스웨터 한 장당 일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와이셔츠도 마찬가지여서 한 다스 수출 가격이 십일 점 사오 달러로서 와이셔츠 한 장당 일 달러에도 못 미쳤습니다. 스웨터의 경우 마진율이 삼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수출 업무를 담당했던 정부 정책가 그리고 저명한 미국 경제학자의 증언을 듣겠습니다. 이 왼편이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상공부 공업국장으로서 공산품 수출 업무를 담당했던 오원철 씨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오랫동안 청와대 제이 경제수석을 하면서 중화공업화를 추진한 인물입니다. 오른편은 천구백구십오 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로버트 루카스 시카고대 교수입니다. 먼저 오원철 씨의 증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내가 국장 할 때니까 육십사, 오 년도일 거야. 음. 우리가 수출하는 것이 뭐 어, 와이셔츠니 뭐니 그런 거니까 우리나라 물건들을 어디서 파느냐 그거 한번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본인이 찾다 찾다 했는데 감기 그 시장이야. 우리나라의 수원시장쯤이나 될까 그다음 동안 창원시장이나 될까 그 정도 조그만 시장 동네 바깥에 있어 한다는 거죠. 그 일 층, 이 층짜리 집, 어, 형편없는 집도 이렇게 쭉 나란히 했는데 가게야. 가게인데 안에 보니까 전등도 아까서 시꺼매. 그 문 바깥에다가 요만한 책상을 놔놔서 요 위에 쌓여있는 게 한국에서 수출한 와이셔츠더라 이게. 안에 못 들어가. 네. 싸서 한 개씩 안 팔아. 한 타씩 팔아. 우린 그렇게 열심히 맹길어서 여공들이 맹기는 건데 말이지. 이렇게 푸대접을 받고 있네.
오원철 씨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수출 한국산 의류가 얼마나 싸구려 하급품이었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런데 이는 한국의 공산품 수출이 잘못 출발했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한국은 공산품 수출을 제대로 시작했음을 말해줍니다. 원래 공업화는 시시한 제품을 만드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노동집약적 경공업은 경제발전 그 사다리의 첫 계단이며 공산품 수출도 노동집약적 경공업품의 수출로 시작하는 게 옳은 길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시카고대 로버트 루카스 교수는 말합니다.
Textiles is, is where you start. So the first Korean product I got was it was a uh, was a baseball glove. The good glove was very expensive to get in the United States, and all of a sudden I got you, you could get these very cheap uh, uh, gloves. They're, they're sewn together by hand by some lady. She probably put a stack of, of leather, took it back to her house, and you know, and they were well done. And that's that's what you do when you're just starting up.
루카스 교수는 섬유산업, 그것도 간단한 의류 봉제업이 공업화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생생한 일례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물론 한국은 이미 언급한 것처럼 단순 경공업품의 수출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경공업품 수출은 빠르게 중화공업품 수출로 대체되었습니다. 이는 각종 전자공업 부문의 외국인 직접 투자 유치나 조선공업 육성 정책, 포항종합제철소 건설과 같은 각종 산업진흥 정책의 결과인데, 그에 관해서는 이후의 강의에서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여기서는 그 수출 내역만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박 수출액을 보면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칠십삼 년까지는 연 백만 달러에서 오백만 달러에 머물렀으나 천구백칠십사 년에 칠천사백만 달러로 급상승하고 이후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계속 증가해 팔억 달러에 도달했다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오억 천칠백만 달러로 줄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까지는 수송기기 수출의 대부분이 선박 수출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아직 자동차의 수출은 본격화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의 경우 이만 톤 미만 석유제품 운반선인 탱커 네 척이 건조돼서 외국 선주에 인도되었는데 그 금액이 사천만 달러였고 이십육만 톤급 초대형 유조선 브이엘씨씨 한 척이 삼천육십만 달러에 외국 선주에 인도되었습니다. 물론 이 선박들은 천구백칠십이 년경부터 건조되기 시작한 것들이었습니다. 초대형 유조선은 천구백칠십오 년, 천구백칠십육 년에도 각기 세 척씩 인도되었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이어 천구백칠십팔 년에도 두 척의 초대형 유조선이 인도되었습니다. 그런데 뒤에 조선공업의 발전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천구백칠십사 년 오일 쇼크 후 초대형 유조선의 신규 수주는 중단되었고 선박의 주력 수출품은 화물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의 경우 그 수출액이 사억 팔천삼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또 전기기기의 수출액은 천구백칠십 년 사천사백만 달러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십육억 오천여만 달러로 사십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는 트랜지스터, 그 밖의 반도체 소자 등 전자부품 위주였으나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반도체 집적회로, 아이씨, 트랜지스터 등 전자부품류 수출액이 아직은 더 많았지만 티비, 라디오 등 세트 수출액이 급증해서 향후 주력 수출품이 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